다음은 Interview Opening에 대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 먼저 지원자에게 환영 인사를 하고 라포를 형성합니다. 긴장감을 풀어주는 미소는 지원자가 편안한 분위기에서 대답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다음 장면을 함께 보시죠.
네, 들어오세요. 면접을 담당할 허수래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늘 면접을 담당할 나우수라고 합니다. 오늘 면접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면접을 담당할 허수래입니다. 아, 고민중 씨는 대학을 졸업하고 자동차 회사에 취업을 했네요. 계속 영업을 했네. 근데 왜 이직 활동을 하려는 거죠?
아, 예.
사무실이 지하철역에서 좀 떨어져 있는데 찾아오시는 데는 어려움은 없으셨나요?
네, 잘 찾아올 수 있었습니다.
예, 이력서를 보았는데 취미가 여행이시네요. 최근에 어디 다녀오신 데 있으신가요?
네, 미국에 한 달 동안 배낭여행을 다녀왔습니다.
두 번째, 면접관은 소개를 하고 라포를 형성합니다. 면접을 시작하기 전에 면접관은 자신을 소개함으로써 지원자는 안심을 하게 되고 면접관과 동등한 입장에서 면접에 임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여행을 참 좋아하시는 모양이네요. 자, 그럼 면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원자 씨로부터 사전에 이력서를 받아보았고 오늘 면접 질문은 많을 텐데 면접에 앞서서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전 이 회사에 들어오기 전에 다른 회사에서 3년 동안 경영기획 업무를 하였고 이 회사에 입사해 현재 인사부에서 채용 관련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에 지원자 씨는 이 업무에 전혀 경력이 없는 걸로 생각됩니다만 저도 그랬습니다. 경험이 없는 만큼 불안감도 있고 긴장도 되시겠지만은 오늘 면접 질문에 대해서 편한 마음을 가지고 차분히 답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잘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인터뷰 목적과 프로세스를 설명해야 합니다. 우리 회사는 인재를 중요시하는 기업임을 설명하고 면접 목적과 면접 프로세스를 설명합니다. 인터뷰의 목적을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인터뷰는 첫 번째, 지원자에 대해 자세하게 알므로써 그를 통해 우리 회사 사원으로서의 적합성 여부를 판단하고, 두 번째, 지원자가 회사의 지원부서 및 직무에 대한 궁금한 사항이 있을 때 대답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인터뷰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면접관은 지원자가 과거 경험했던 일이나 특수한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했는지를 질문할 것이라는 점과 인터뷰는 45분에서 60분가량 소요되며 인터뷰 후에는 지원자가 질문할 시간을 주겠다는 점을 설명해 줍니다.
자, 그러면 오늘 면접 흐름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면접은 총 45분 정도가 할애할 예정입니다. 지원자 씨 지금까지 경력이나 학생 시절의 다양한 경험에 대해서 여쭤보겠습니다. 과거의 행동을 상당히 자세히 여쭤볼 수 있는데 이는 지원자 씨를 잘 이해하기 위함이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